이음입니다 I could build a mansion that is higher 보다더 높은 짐을 지을 수 있어요. I could have a long w a to d e s i g i n g 원하는 어떤 재능이라도 가질 수 있고, 절대 부탁소하지 않아요. 난리로 날아갈 수 있고, 언제나 내 마음대로 할수 있지만 왜 나는 아무것도 없는, 왜 생생해도, 아무것도 없는 외로운 사람을 사랑하죠? 뚜루림! 내가, 난 꿈속에서 당신을 꿈꿔요. I dream of you. Maybe Maybe 언젠가 당신은 someday you will come true. 현실이 되어 나타나겠죠. 난 당신을 꿈꿔요. I dream of you. 언젠가 당신이 현실이 되어 나타나겠죠? m a y 난 가수도 될수 있고, 강대가 될 어떤 역할도 할수 있어요. 있어요. The in in. 나는 라난달나라들여다가는 누군가를 불러낼 수 있어요 e m 난화장으로멋을 내고 그의 혼을 빼놓을 수 있어요 하지만 꿈을 꿀 때면 난 당신 꿈을 꾸요 언젠가 당신이 현실되어 나타나겠죠? 3 풀면서 팝송 노래가 되네요. 저는 사실 팝송만 부르는 것보다 가사를 이렇게 읽으면서 부르는 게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도면관 새로운 디제였습니다